네, 반갑습니다. 시당위원장 변성완입니다. 해양수도 부산 완성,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부산 민주당이 끝까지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이재명 정부 국정과제인 해양수도 부산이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일 해양수도 특별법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8일부터 세종에 있던 해수부가 부산으로 이사를 시작했습니다. 5일에는 해운기업 두 곳이 부산 이전을 발표했습니다. SK해운과 HI해운입니다. 매출 3조 원대 기업 이전은 부산을 살릴 신호탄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오는 23일 해양수산부 개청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HMM 해양공공기관 이전, 동남권 투자공사 설립에 대한 성과도 보고드릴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부산 해양수도 특별위원회 설치를 중앙당에 요청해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산 해양수도 특별위원회가 설치되면 해양수도 부산 완성이 더욱 힘있고 신속하게 추진될 것입니다. 최근 전재수 해수부 장관 사의 표명으로 부산 시민들께서 해양수도 부산 정책이 흔들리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광역시당은 이와 관련해 아래와 같이 분명한 입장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해양수도 부산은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입니다. 대한민국 성장 동력을 위한 국가 전략입니다. 해양수도 부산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마련한 법과 제도, 시스템의 힘이 뒷받침되고 있고 앞으로도 부산의 해양 미래 전략은 흔들림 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전재수 장관의 사의 표명과 관련해 전 장관의 결단을 존중합니다. 전 장관의 결단은 본인이 밝힌 바대로 해수부와 이재명 정부가 흔들려서는 안 되고 정부 부담을 덜어드려야 하는 것이 공직자의 자세다. 단호하게 명백하게 전혀 사실무근이며 통일교로부터 10원 한 장 받은 적이 없다고 이야기한 만큼 수사를 통해 진실이 명명백백히 밝혀지길 바랍니다. 수사당국에 촉구합니다. 신속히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불확실성을 해소해 주십시오. 더불어민주당 부산광역시당은 해양수도 부산을 위한 사업들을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는 약속을 분명히 드립니다. 이재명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이자 부산 시민들의 염원인 해양수도 부산 건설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당위원장님의 기자회견 낭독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곧바로 우리 기자님들 질의.